재밌냐? 웃기냐 지금?
미안해. 아, 왜 나? 아. 반갑습니다. 오늘도 매달 쏟아지는 프로모션을 쉽고 간단하게 정리해드리러 온 LG 케어솔루션 공식 판매점 PicturePerfect 김호석, 오늘은 이동환님과 함께 6월 정책 영상을 찍어볼 건데요.
이동환입니다.
지금부터 6월의 혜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6월의 정책, LG 퓨리케어 공기청정기입니다. 요즘 날씨가 점점 더워지죠. 집안 사무실에서 냄새가 스멀스멀 올라올 때가 됐습니다. 땀 많이 흘리시잖아요? 아무튼 LG 퓨리케어 공기청정기, 강력한 클린 부스트로 산뜻한 실내 공기와 강력한 탈취 능력까지. 공기청정기의 6월 프로모션은 뭐가 있을까요?
네, 6월달의 혜택도 아주 어마어마한데요. 이번 달은 모든 360도 공기청정기 제품을 총 6개월 렌탈료 무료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 2단 공기청정기 있잖아요.
네, 높은 거.
네, 높은 거. 2단 공기청정기 높은 거 28평형, 30평형은 있으면 정말 편한 무빙까지 무료로 증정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공기청정기 아직 없으신 분,
지금입니다. 아, 그리고 최근에 출시된 LG의 야심작.
미니 공기청정기 말씀이시죠?
오, 네. 아무튼 이번에 공기청정기 신청하시는 고객님들 단돈 3,000원만 추가하시면 작지만 강력한 LG 미니 공기청정기도 함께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놓치지 마세요.
다음 소개해드릴 6월의 정책, LG 퓨리케어 정수기입니다. 지금 옆에도 가지고 와봤는데요. 이번 달에 특별히 주목할 만한 점이 있을까요?
네, 6월달은 정말 파격적인 혜택이 있습니다. 상하좌우 정수기는 6개월 렌탈료 무료 혜택이 있고요. up down 스윙 정수기는 3개월 렌탈료 무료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올해 여름은 역대급으로 더울 거라고 하죠. 냉수의 시즌.
그쵸?
아닌가?
정수기가 있으면 시원하게 보낼 수 있는 건가?
냉수, 냉수.
냉수, 냉수. 안 먹어봤냐?
다음은 트루스팀 3인방입니다. 트루스팀이 아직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알기 쉽게 설명한 영상이 있는데요. 자료 영상 한번 보고 오시죠. 스팀. 트루스팀. 트루스팀 첫 번째, LG 트롬 건조기. 유해세균 99.99% 살균과 더불어 탈취와 셔츠 구김까지 펴주는 아주 만능인 녀석인데요.
특히 주부님들이 정말 편하게 쓰시죠?
LG 트롬 건조기도 이번 달에 특별한 혜택이 기다리고 있다고요?
네, LG 트롬 건조기 16kg급을 렌탈하시는 고객님들께 무려 6개월 렌탈료 무료 혜택을 드립니다.
제가 매번 물어보는 건데요. 이렇게 퍼주면 뭐가 남아요?
그러게요.
트루스팀 두 번째, LG 디오스 식기세척기.
요놈도 써본 사람만 아는 굉장한 녀석입니다.
아, 그래요?
네. 특히 아이들이 있는 집안에서는 이제 요긴하게 쓰이는 녀석인데요. 집안일에 들어가는 시간이 굉장히 줄어들 수 있고요.
그럼 이게 있냐 없냐로 배우자에게 사랑받냐 안 받냐가. 그럼 이번 달 특별한 혜택은 뭐가 있을까요?
맨하튼 미드나잇 색상은 무려 6개월 렌탈료 무료, 거기다 전용 세제까지 드립니다.
트루스팀 세 번째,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요즘 가장 핫한 제품이죠. LG 트롬 스타일러. 저도 정말 쓰고 싶은 제품인데요. 이 제품 렌탈로 하면 어떤 점이 좋을까요?
아시다시피 LG 트롬 스타일러는 트루스팀 기술과 더불어 220개의 글로벌 특허 기술이 들어간 최첨단 제품인데요. 고객님들이 그냥 사용하시면은 제품에 먼지가 많이 쌓이거나 이제 때가 많이 타거나 관리하시기가 좀 쉽지 않거든요.
그쵸.
그래서 렌탈, 즉 케어 솔루션으로 스타일러를 사용하시면 전문 케어 솔루션 매니저분들이 주기적으로 방문하셔서 제품을 체크, 유지 보수해드리니까 이왕 고급 제품 사용하시는 거 애프터 서비스까지 제대로 받아가면서 사용하시는 게 여러모로 좋습니다.
220개 특허는 뭐가 있어요?
예?
<laughs> LG 트롬 스타일러. 이번 달에 렌탈하시면 5벌짜리 제품을 총 6개월 렌탈료 무료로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스타일러 한 대 놓을까 했던 분들 이번 기회에 한 대 장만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이 있죠.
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맥주 제조기 LG 홈브루.
LG 홈브루는 아직 잘 모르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간단하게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맥주 제조기라니까요.
아, 맥주 제조기구나.
보통 맥주는 양조장에서 만들고 긴 유통과정을 거치잖아요. 긴 유통과정을 거치면 어쩔 수 없이 맛이 변하기 마련인데요. 혹시 양조장에서 갓 만든 맥주 드셔보셨습니까?
아니요, 뭐 그럴 기회가 흔치는 않으니까요.
그렇죠. 쉽게 경험할 수 있는 건 아니죠. 양조장에서 갓 만든 맥주의 그 신선한 맛, 그 어떤 맥주보다 맛있는데요. LG 홈브루가 있으면 집안에서도 갓 만든 맥주를 경험해 볼 수 있는 LG의 아이디어가 돋보이는 제품입니다.
아, 그럼 양조장이 우리 집으로 들어온 거나 마찬가지겠네요?
네, 바로 그거죠.
그럼 LG 홈브루도 6월에 특별한 혜택이 있을까요?
네, 이번 달에 홈브루를 렌탈하시게 되면 다양한 맥주를 맛보실 수 있게 종류가 다른 맥주 캡슐 6개와 예쁜 맥주컵도 4잔이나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홈브루를 꼭 케어 솔루션으로 해야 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그럼요. 홈브루는 제품 자체가 기본적으로 높은 가격대를 형성을 하고 있는데요. 매달 저렴하게 이용 가능한 동시에 케어솔루션 서비스로 6개월마다 매니저분들이 한 번씩 방문하셔서 내부 살균, 외부 세척, 에어필터 교체까지 프리미엄 케어 서비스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LG 케어솔루션 6월의 혜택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나와주실 거죠?
그럼요.
그 밖에 자세한 내용은 저희 홈페이지에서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지금 여기 나와 있는 LG 퓨리케어 정수기 리뷰 영상이나 다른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유튜브 채널이나 홈페이지에서도 확인이 가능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궁금한 내용은 언제든 상담 신청이나 전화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니까 부담 갖지 말고 전화주세요. 전화한다고 해서 꼭 신청해야 되는 거 아니니까. 앞으로 더 도움되는 영상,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PicturePerfect 김호석, 다음 달에 만나요.
이동환이었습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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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